인생이라는 여정에서 우리는 파란 하늘이 아득한 기억처럼 느껴지는 폭풍과 흐린 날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 우리가 무거운 구름 뒤에 숨어있는 푸른 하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끝까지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왜냐하면 오늘 저희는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부를 끌어들이는 방법에 대한 놀라운 영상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푸른 하늘을 믿는 것은 순진한 낙관주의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삶과 삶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믿음의 행위입니다. 어려움이 생기면 성장과 배움의 기회도 함께 찾아옵니다. 땅에 영양을 공급하는 비처럼 어려움은 우리 내면의 힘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구름 위의 하늘은 여전히 푸르고 광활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하늘은 우리를 떠나지 않는 희망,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빛을 상징합니다. 폭풍우가 지나간 뒤에는 다시 태양이 더욱 밝게 빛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주변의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푸른 하늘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십시오. 그는 거기에서 자신을 다시 드러낼 순간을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당신은 어떤 폭풍우도 이겨내고 새로운 날의 선명함을 향해 나아갈 힘을 찾을 것입니다. 인생에서 앞으로 나아가려면 과거가 속한 곳, 즉 과거를 뒤로 해야 합니다. 실수를 반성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실수를 계속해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실수는 귀중한 교훈이자 개인 성장의 사다리입니다. 과거를 버린다는 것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인간이고 오류가 있을 수 있지만 변화와 진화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의 그림자가 내일의 빛을 어둡게 만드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사슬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경험과 기회를 위한 여지가 생깁니다. 당신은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지평을 탐구하며 밝은 미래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심호흡을 하고 당신을 붙잡고 있는 무게를 내려놓고 미지의 세계로 용기 있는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며 모든 것은 과거를 잊겠다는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긍정적인 사고의 힘은 엄청나고 변화를 가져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어둠 속에서 길을 안내하는 빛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행운과 성공을 불러일으키는 힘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키울 때 우리는 주변 세상에 대한 인식을 바꿉니다. 어려움은 덜 위협적이며 우리를 향상시키는 단계와 비슷해집니다. 사물에서 좋은 점을 찾는 것은 문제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각 상황이 가져올 수 있는 해결책과 학습에 집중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긍정적인 생각은 가장 큰 동맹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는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희망의 속삭임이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당신은 역경에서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번영도 누리게 됩니다. 정원을 가꾸는 사람처럼 긍정성을 기르세요. 감사함으로 물을 주고 기쁨으로 밝히고 믿음으로 보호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그에 대한 반응으로 삶이 더 밝은 색과 더 행복한 순간으로 꽃피울 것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여정은 우리 각자에게 고유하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하나의 열쇠를 여러 개의 다른 자물쇠에 맞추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작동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자신만의 길, 성취, 과제가 있으며 이것이 바로 우리를 독특하고 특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우리는 자신의 승리와 투쟁을 평가절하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웃의 정원을 보고 물 주는 것을 잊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자신과 개인적 성장에 집중하세요. 모든 작은 진전을 축하하십시오. 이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을 닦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개성의 아름다움은 경험과 관점의 다양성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옆모습보다는 안쪽을 살펴보세요. 당신의 자질을 소중히 여기고 실수로부터 배우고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 반영하는 미래를 건설하세요. 다음에 자신을 비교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때 심호흡을 하고 당신의 여정은 당신만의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감사하고 존중하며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흔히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여겨지는 돈은 우리 삶에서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할 가치가 있습니다.
돈을 소중하게 다루는 것은 그것이 나타내는 가치뿐만 아니라 그것을 얻기 위해 쏟는 노력과 노력에 대한 존중의 한 형태입니다. 모든 동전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각 통화 단위가 더 큰 전체의 일부이며 우리의 헌신과 시간을 반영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는 것은 양에 관계없이 돈은 우리의 행동과 선택의 결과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돈은 우리가 돈을 관리하는 데 쏟는 에너지에 이끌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들은 기회에 주의를 기울이고 현명하게 투자하고 저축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그것이 자라는 것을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을 여행의 소중한 동맹으로 여기십시오. 책을 잘 관리하고 책임감 있게 다루면 성취와 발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현명하게 배포하십시오. 자기 수용은 행운과 내면의 부의 세계를 여는 열쇠입니다. 자신의 모든 결점과 자질을 받아들이는 것이 충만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가 불완전하지만 동시에 잠재력으로 가득 찬 존재임을 인식하는 것은 자기애의 행위입니다. 당신의 현재의 모든 것과 당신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에 대해 자신을 사랑하세요. 당신의 결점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개성을 구성하는 복잡한 모자이크의 일부일 뿐입니다. 아무리 작아 보이더라도 성취한 것을 축하하십시오. 모든 성공, 모든 발전은 당신의 능력과 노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당신의 승리를 인정함으로써 당신은 자존감을 키우고 자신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행운은 단지 우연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또한 관점의 문제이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소중히 여길 때 기회와 번영을 끌어들이는 자기장이 생성됩니다. 당신은 당신 주위를 순환하는 긍정적인 진동을 위한 자석이 됩니다. 거울을 보고 불완전함 너머를 보십시오. 꿈이 가득한 마음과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손을 지닌 당신의 놀라운 사람을 만나보세요. 자신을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우주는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당신에게 열릴 것입니다. 긍정은 심으면 좋은 분위기의 정원으로 꽃을 피울 수 있는 씨앗과 같습니다. 긍정성을 발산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하루를 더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하루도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선순환입니다. 친절을 더 많이 퍼뜨릴수록 더 많은 보상이 돌아옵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실천입니다. 진심 어린 미소나 응원의 말과 같은 작은 친절에 몸짓은 순간은 물론 삶까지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절을 베풀면 이해와 사랑의 다리가 세워집니다. 당신의 행동은 강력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행복과 번영의 선순환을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행동 하나하나는 집단적 웰빙을 위한 투자이며 그 결과는 미소와 따뜻한 마음으로 측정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매일 실천하세요. 그것을 아낌없이 공유하고 그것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돌아오는 것을 지켜보세요. 긍정성을 전파함으로써 주변 세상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행복과 번영이 번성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꿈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성공과 풍요로 둘러싸인 자신을 상상함으로써 잠재의식이 따라야 할 정신적 지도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꿈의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인생의 GPS를 프로그래밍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표를 달성한 자신의 모습을 시각화할 때 마음속에 그려지는 모든 세부 사항은 한 겹의 확신을 더해줍니다. 이 연습은 자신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발생하는 기회를 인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줍니다. 졸업장을 받거나 큰 승리를 축하하거나 단순히 항상 원했던 삶을 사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미지가 생생할수록 더욱 실감납니다. 시각화는 단지 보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각 성취에 대한 기쁨, 자부심, 감사를 마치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껴보세요. 매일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의 성공을 시각화해보세요. 자신이 원하는 위치를 확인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목표 달성에 얼마나 가까워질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은 끈기와 결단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기회의 문을 열고 장애물을 성공의 디딤돌로 바꾸는 열쇠입니다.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재능이나 행운이 아니라 오히려 길이 험난하더라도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도전의 직면에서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어려움은 당신이 얼마나 강하고 능력이 있는지 스스로 증명할 기회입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알고 자신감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자신과 잠재력을 믿으세요. 당신은 미래의 건축가이자 현실의 조각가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질 때 우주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공모하여 당신이 원하는 것을 달성할 수 있도록 상황을 조정합니다. 굳건히 결심하십시오. 끈기를 원동력으로 삼고 결단력을 길잡이로 삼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결국 우리는 넘어졌던 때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갔던 때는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감동적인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각 섹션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깨달음을 얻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당신이 행동할 차례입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귀하의 의견은 소중하며 우리는 귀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세요. 긍정적인 메시지의 힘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녀는 오늘날 누군가가 꼭 들어야 할 바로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공하는 동기부여 콘텐츠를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귀하는 이 커뮤니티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우리는 함께 긍정과 성공의 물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과 부를 얻기 위한 여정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모든 단계에서 귀하를 지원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의 매일이 결단력과 기쁨, 승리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